복지관 방문을 환영합니다. 복지관의 다양한 정보와 소식을 화면과 음성으로 안내해드리는 티비 게시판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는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
복지관 주간 브리핑입니다. 팔월 십이일 기준 일상생활 적응훈련 참여자 모집 안내. 모집 기간은 팔월 십육일 금요일까지이며 팔월 이십이일 목요일 충남안전체험관에서 자연재해 영역 체험 및 훈련, 자립홈 입주자 모집 안내. 모집 기간은 상시 접수이며 여자 두 명 모집 중 관내 임용 참여자 모집 안내. 일시는 팔월 이십일 화요일 아홉 시 복지관 이용자 휴게실에서 진행되며 선착순 열다섯 명 모집. 가치봄영화 안내. 일시는 팔월 이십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천안 씨지브이에서 영화 빅토리 관람 예정. 자세한 내용을 이어서 안내해드립니다. 모든 사업의 대독 및 대필 지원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각 담당자에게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립지원팀 자연재해 영역 일상생활 적응훈련 참여자 모집 안내. 자립지원팀에서는 팔월 이십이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 충남안전체험관에서 자연재해 영역 체험 및 훈련을 진행합니다. 신청은 팔월 십육일 금요일까지이며 시각장애인 열 명과 동반인 또는 보호자인 비장애인 여덟 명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자립지원팀 정다영 복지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립지원팀 자립홈 입주자 모집 안내. 자립지원팀에서는 기초자립훈련과 직업훈련을 목적으로 자립홈에 입주할 입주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여자 두 명이며 이용료는 월 칠만 원입니다. 모집기간은 상시 접수이며 문의는 자립지원팀 정다영 복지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원개발팀 관내 임용 참여자 모집 안내. 팔월 이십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복지관 이용자 휴게실에서 관내 임용이 진행됩니다. 남성 이용자 선착순 열다섯 명이며 앞으로는 개별 유선 안내 없이 서비스 신청을 받습니다. 팔월은 천안시 자원봉사센터에서 봉사자가 방문하여 대기자에게 손 마사지를 진행합니다. 자원개발팀 이은미 복지사와 오유라 복지사에게 문의 및 신청 바랍니다. 문화여가팀 가치봄영화 안내. 팔월 이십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천안 씨지브이에서 영화 빅토리가 상영됩니다. 신청은 팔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까지 전화 접수이며 자세한 문의는 문화여가팀 김인미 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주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복지관 홈페이지와 에이알에스 음성사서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알에스 접속 방법은 전화번호 공이 이공구이 구공공공 연결 후 순서대로 이 번, 팔 번, 칠천 번을 눌러주세요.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겠습니다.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